오늘 남편의 외도를 확인했습니다. 도무지 혼자서는 어떻게 할 도리가 없어서 이곳에 글을 쓰고 있습니다. 결혼 삼 년 차 두 돌 지난 아기가 있습니다. 요즘 출장도 잦고 도무지 쉬는 날이 없어서 힘들겠다 싶었는데 느낌이 쎄해서 애기 등원시키고 집에 돌아오다 남편 차에 블랙박스를 보았습니다. 사실 그전부터 애정 표현 없고 관계는 물론 없었고 스킨십도 피했기에 어느 정도 의심만 한두 번 했어요. 교대 근무 특성상 야간 근무하고 오늘 아침에 들어와서 남편이란 사람은 자고 있었기에 마음 편하게 천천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블랙박스에는 충격이 가해졌을 때 영상만 녹화가 된 건지 문 닫을 때와 방지턱 넘을 때가 주로 녹화되어 있었고 그걸로도 충분히 저를 확신시켜 주었습니다. 차에서 내려 길에서 오고 있는 어린 아가씨를 춥다는 듯이 어깨에 가디건을 걸쳐주곤 옆구리에 껴안아주던 남편의 모습, 모텔 주차장에 내려서 둘이 손잡고 가던 모습. 왜 저는 이 영상들을 봤는데 멍했을까요? 밉다, 화가 난다, 배신감이 든다 이런 건 없었어요. 그저 정말이구나 싶더라고요. 본사로 출장 간다 했던 그저께 그때 만나러 간 거였더라고요. 본사는 현지에 다니는 직장과 네 시간, 거리 왕복 여덟 시간이라 한번 가면 자고 오는 게 일상이었죠. 집에 올라와서 잠시 생각을 하다가 자고 있는 남편을 깨워 따졌어요. 언제부터 만났고 뭐 하는 여자이고 몇 살이고 얼마나 만났고 어디까지 만났냐고. 처음엔 아니라고 잡아떼더니 블랙박스 영상 보여주니 눈을 마구 깜빡이면서 어버버 하더니 결국엔 실토했고 그 여자애는 이십 대 초반의 스튜어디스가 꿈이라더군요. 그쪽 대학을 다니는 듯한 프로필 사진을 확인했고 따점으로 번호를 알아낸 거였어요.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사실로는 일 년 동안 연락했고 제 남편이라는 사람이 먼저 만나자 했습니다. 그년 에스엔에스에 게시물 올라오면 바로 하트 눌러주고 이쁜애 이상형에 가깝네 이런 식으로 연락을 했고 만난 건 엊그제 출장 간다 하고 만난 게 처음이래요. 자꾸 뒤죽박죽 뒤섞이는 것 같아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서 미칠 것 같아요. 여튼 인스타그램으로 둘이 연락을 일 년 가까이 했고 엊그제 처음 만났고 만나서 둘이 이 차까지 술 먹다가 술집이 열 시에 닫는다고 공원에서 먹다가 아쉽다고 둘이 모텔 가서 닭발 시켜 먹었나 봐요. 술을 먹고 신랑은 술에 취해 잠들고 그 여자애도 잠들었고 신랑이 깨어보니 여섯 시쯤 그 여자애는 집에 갔고 신랑은 깨서 집에 왔다고 해요.
둘이 입을 맞춘 건지 죽어도 아무 짓 안 했고 오로지 술만 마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여자애한테 연락을 전화로 아침에 했었어요. 제 번호로 하니 안 받아서 신랑 폰으로 했더니 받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자초지종 설명부터 했어요. 아무래도 어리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나 같은 피해자일 수도 있다는 생각에 처음부터 화내고 따질 수 없었어요. 잘못이라면 제 남편만이 죽을 죄를 지은 거니까요. 물어보니 인스타그램으로 연락을 했었고 만난 건 엊그제 처음 만난 게 맞다고 합니다. 이 부분이 이해 안 되는데 처음 만났는데 어떻게 만나자마자 춥다는 듯이 어깨를 감싸고 뭘 걸쳐주고 하나요? 제삼자 입장에선 처음 만난 사이에 이럴 수 있다고 납득이 되시나요? 그 여자애는 제가 유부남이었고 아이도 있다니 정말 몰랐다. 죄송하다. 모든 걸 실토하고 대한 내용까지 모조리 캡처해서 보내주었어요. 아무리 봐도 그 여자애는 잘못이 없어 보이고 속았구나 싶었고 스튜어디스 준비하던 제 동생이 떠오르고 딸 있는 엄마로서 안쓰럽기까지 해서 이 어린아이는 싸움에서 빼주기로 하고 대신 남편과의 모든 대화 내용을 저에게 보내주었어요. 여태껏 남편이라는 사람은 인스타그램 계정이 두 개였고 폰번호까지 두 개였어요. 한 개만 제가 아는 계정이었고요. 기계는 하나인데 번호는 두 개로 쓸 수 있다네요. 무엇부터 어디까지 믿어야 하나요? 제가 제일 힘든 건 대화 내용에 찍힌 시간대와 날짜가 제 생일, 제가 진수성찬 준비하던 신랑 생일, 아기 생일, 그리고 패밀리 침대에서 저와 아기가 잘 때도 그 사이에서 어린 여자아이와 노닥거린 거 대화할 때 말투가 제가 아는 남편이 아닌 귀엽고 애교스럽고 신세대 같은 스타일이었어요. 방순띠 보고 싶어. 방순띠 내일은 뭐해? 내일 만날까? 만나자 만나자 대충 이런 식이었어요. 간신히 마음 추스리고 이 사람 내쫓았어요. 제가 짐 다 싸주고 친정이 가까워서 네가 한 시간 안에 안 나가면 우리 아빠 불러서 나가게 하겠다 했더니 나갔어요. 미안하단 말 한마디 안 하다가 나갈 때 몇 번 하고 나가서 카톡으로 계속 비네요. 네 시쯤 애기 하원할 때까지 저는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잠깐이라도 애기랑 놀아줘야 하고 케어해야 하니 잊어보려고 신나는 노래도 들어보고 유튜브도 구경해보고 근데 뭘 해도 멍했어요. 하루 종일 눈물 한 방울 안 흘리고 멍하기만 하다가 아기 데리러 가서 같이 놀이터 한 바퀴 돌고 마트 가서 장보고 애기 저녁으로 생선 구워 발라 먹이고 정말 평온했어요. 그냥 일상이었죠. 그러고 애기 재우고 나니 열한 시쯤 됐고 아기 자는 모습 보니까 왜 이렇게 눈물이 날까요?
저도 지금 제 마음을 제 생각을 모르겠어요. 친한 지인 한 명한테만 말했더니 저보고 이혼하라고 믿음조차 깨졌다 하네요. 그건 맞아요. 제가 이 사람에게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요? 저도 결혼 전에 애 낳기 전에는 나름 화장하고 꾸미기 좋아하고 날씬했는데 애 낳고 나니 제가 화장도 잘 안 하고 하니 어리고 예쁜 여자애가 너무 끌렸나 봐요. 늦은 시간에 남편이라는 사람한테 여러 가지 물어봤어요. 진심은 오로지 저한테만 진심이었고 그 어린 여자애한테는 가식이었다고. 무엇 때문에 그렇게 외도했냐고 물으니 그냥 집에 와도 애 있고 눈치 보이고 한다네요. 단지 그것 때문에 우발적으로 일 년간 그 애한테 대화를 요청했고 대화했다는데 이게 믿어지나요? 저는 안 믿어지네요. 그 애와 술 먹고 모텔비는 다 어디서 났냐니까. 무슨 게임에서 뭐 팔아서 자원이랬나 그걸 팔아서 그게 현금이 되는지 그렇게 해결했다고 하네요. 그래서인지 카드 내역에도 안 남은 거고 이 모든 게 너무 계획적이고 너무 세밀하고 저를 일 년간 바보 만들었다는 생각에 모든 게 무너져 내리네요. 괜찮다고 내 자신을 다독이며 아기 데리러 가고 같이 놀고 밥 먹이고 했는데 잘 참았는데 애기 자는 모습 보니까 감정 조절이 전혀 안 되고 손발이 달달달 떨리고 뭔가를 안 하면 못 살 것 같이 눈물만 나고 미칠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저에겐 이런 사람이었어요. 제가 아예 임신한 동안 데이트하자고 하면 요즘 시국이 어딜 가냐. 제가 춥다고 하면 나도 춥다 이런 사람이 그 아가씨에겐 참 다정했더군요. 어찌 보면 남편 속도 모르는 제가 바보 같은 사람이었네요. 이젠 아기를 위해서라도 똑바르게 살고 싶어요. 제가 이제 앞으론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발 정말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이곳에는 인터넷 상이라 많은 나이대의 사람들이 보고 말해주고 인생 선배도 있을 테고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이 계실까 싶어 길지만 두서없이 글을 써봅니다. 그리고 남편이 말한 호텔에 경찰 동행해서 둘이 들어간 곳 나온 거 씨씨티비 확인했어요. 근처 편의점에서 오일을 산 것 같던데 근데 베이비 오일인데 이걸 잠잘 때 쓰기도 하나요? 제가 잘 모르는 사람이니까 실수도 있는지 의심이 드네요. 그래서 편의점도 근처 다 뒤져볼 겁니다. 그 다음엔 정리하고 새로 글 올리겠습니다. 원하신다면 상간녀와의 대화 내용, 남편과의 카톡 내용 올리겠습니다. 남편도 저를 깔보는데 지푸라기 잡듯 원하신다면 사진 올리겠습니다.
의도적인 불륜이고요. 계획적입니다. 차라리 나이트 가서 한번 실수했다 하면 그러려니 하겠는데 지능적으로 인스타에서 상대 여자가 간보고 밑밥을 던져서 넘어올지 안 넘어올지 계산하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과연 처음 만났을까요? 바람기가 다분한 남자일 수도 있겠죠. 시댁에 무조건 알리고 버릇을 이번에 제대로 잡으라는 조언도 있지만 저는 별거 이혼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남편의 변명을 다 들을 수는 없고 덜 후회되는 쪽으로 선택하고 싶어요. 그리고 그 여자 안쓰럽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충고도 들었어요. 냉정히 생각해 봐야겠죠. 처음 만났는데 스킨십이 그리 자연스럽고 모텔을 그리 자연스럽게 가는 애를 어떻게 믿냐고 하더군요. 둘은 그냥 연애한 거니까요. 여러분이 댓글로 저에게 길을 알려주세요. 이혼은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아이와 제가 조금이라도 마음이 편해질까요?